지금 보여지는 모습은 중년들이 최신 케이팝 음악에 맞춰 셔플 댄스를 추는 모습입니다. 최근 중년층 안에서 셔플 댄스에 대한 인기가 높아져 가고 있는데요. 왜 그런 걸까요? 베이비부머 세대가 은퇴하며 할 일이 사라진 액티브 시니어들이 혼란과 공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은퇴한 액티브 시니어들을 위한 놀이문화는 부족했던 것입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바로 셔플댄스입니다. 셔플댄스는 중년들의 일상에 큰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삶의 질이 향상이 돼 있고 우울감이 기쁨으로 변했고 내 몸무게가 감소가 돼서 몸이 가벼워졌어요.
셔플댄스는 기존의 줌바댄스나 에어로빅, 걷기 운동보다 훨씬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친구도 사귈 수 있어 사회적 즐거움도 큽니다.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며 움직이는 동작은 마치 슬로우 조깅을 하는 듯한 운동 효과를 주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셔플댄스는 운동화 한 켤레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즐길 수 있습니다. 공원에서 산책을 하다가도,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가도, 거실에서 티비를 보다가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액티브 시니어들은 구십 년대에 인기 있었던 서태지와 아이들, 듀스, 지오디, 에이치오티, 핑클과 같은 가수들의 신나는 노래들과 그 당시의 패션을 입고 셔플댄스를 추며 마치 이십 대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느끼기도 합니다.
더 빨리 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도 들고 이걸 내가 몸으로 움직이면서 너무 개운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이십 대로 돌아가는 느낌은 매일 있어요. <laughs> 매일 춤을 출 때마다 너무 재밌고 즐겁고 음악과 함께하고 또 건강해지고 체중 관리도 되고.
한국 셔플댄스협회는 셔플댄스를 중년 문화를 넘어 대중화를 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일 대일 배틀 중심의 개인기에서 출발한 셔플댄스는 한국에서 케이팝과 칼군무를 결합한 공연 형식의 케이셔플로 발전하였습니다. 한국 셔플댄스협회는 케이셔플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다양한 노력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셔플댄스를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한 중년들. 이들은 나이보다 태도로 자신을 정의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중년 이후의 삶을 내리막이라 말하지만 이들의 발걸음은 오히려 가볍고 힘차게 제이 막을 향해 나아갑니다. 요즘 이들을 가리켜 퍼레니얼이라 부릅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삶의 계절은 언제든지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